당신이 민설아 친엄마라. 참 맹랑한 짓을 했어, 심수련. 대체 뭘 믿고 이렇게 까부는 거죠? 고작 죽은 애 하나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거는 그런 어리석은 여자였어.
마음대로 짓거려. 너 아니었으면 그 아이 그렇게 죽지도 않았어. 왜 그랬어? 설아 아빠 죽인 걸로도 모자라서 그 핏덩이를 왜 바꿔치기 한 거야?
<laughs> 아니, 그럼 내가 진짜로 그 자식 애를 키워줄 줄 알았어? 당신 <laughs> 너무 순진한 거 아니야? <laughs> 씹어 먹어도 시원찮을 놈 자식을 내가 왜?
이걸로 끝날 거라고 착각하지 마. 반드시 내가 네가 한 짓 벌받게 해줄 테니까. 개자식.
누구야? 당신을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만들어준 게. 무슨 말해? 누구야? 좋아. 지금이라도 죽은 딸년 옆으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로운님입니다, 회장님.
하십니다. 안 그래도 연락드리려고 했었는데. 지금요? 그러죠. 2년 똑바로 감시해. 애들하고도 절대 마주치지 못하게 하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빨리 불 켜. 빨리!
Excuse me for being late.
It's okay.
I'll have the same, please. So, Mr. Ju, I heard you missed the event with Grace Joe. You know I put in a lot of work into it, right? You put me in a bad position. So you want to tell me what happened?
사고가 있었어요. 전혀 들은 게 없나 보네요. 당신이 보낸 리무진에서 아주 재밌는 문제가 있었는데.
Ah, yes, I heard about it from my secretary. There must have been some kind of confusion with the limousines. Anyway, do you happen to know a man by the name of Ho Dong-gu?
호동, 구호동?
Yes. This man called me, and he asked me if I knew the real Dante Ju. He claims that you and others at the Harrah Palace are involved in some kind of a murder case. Is this true?
그놈 믿을 만한 놈이 아니에요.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Well, it's against my policy to go around digging up other people's private business matters, but it did catch me off guard. Considering the fact that you tried to sell your living daughter's property and now a murder case. I don't know if I can keep trusting you as a business partner.
투자 설명회가 내일입니다. 이번 카지노 사업에 투자자들 기대가 매우 커요. 지금 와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모두 유언비어고 사실이 아니에요.
What if I don't believe you?
제대로 준비해서 믿음에 보답하겠습니다. 실망시키는 일 절대 없을 거예요.
Investment presentation. I'll be looking forward to it.
별일 없었어요? 주단태가 의심 안 하던가요?
의심이 많은 사람인데 당연히 걸리는 거였겠죠. 많이 힘들었죠. 오윤희 씨 집은 왜 간 거예요?
그날 내가 본 게 맞았어요.
나 수련 언니랑 친한 사이인 거 잊었어요?
여보세요? 윤희 씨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오인이가 주단태랑 손을 잡았어요. 날 배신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오인희 씨 믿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오인이가 죽였어요. 우리 설아.
제발 진정해요. 아직은 아니에요. 나한테 시간을 줘요. 내가 해결할게요.
무슨 시간을 달라는 거예요? 그 여자한테 도대체 뭘 기대하는 거냐고요?
나도 알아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그냥 죽여버리면 되잖아요. 우리 설아한테 한 것처럼 똑같이.
나도 그러고 싶어. 그럼 다 끝이에요? 그 다음은요? 똑같이 살인자가 되는 게 우리 설아를 위하는 길이에요? 난 당신보다 더 억울하고 분하고 화가 나서 미쳐버릴 것만 같아. 그런데 죽을 힘을 다해서 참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해결할 일이 아니니까 난 내 방식대로 갚아줄 거예요. 맨 마지막에 가장 고통스럽게. 그러니까 계획대로 진행해줘요. 하나씩, 하나씩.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심수련한테 또 한 번 당하지 않으려면 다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아, 사람 말기 모자라더니 우리 입으로 이 자백까지 한 마당에 정신 차린다고 뭔 수가 나요?
어제 우리가 자백한 상황이 어땠죠?
아, 강요! 강압에 의한 허위 자백!
빙고. 목숨의 위협을 느껴 허위로 자백했다고 하면 경찰도 어쩌지 못해요. 지금부터 우린 모두 입을 맞춰야 합니다. 심수련은 나와 이혼하기 위해 여러분들을 끌어들인 거예요. 거액의 위자료를 받아내기 위해 수를 쓴 거죠.
또 하나, 심수련은 죽은 민설아가 자기 딸이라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도 추가하고요.
그러네. 민설아가 심수련 딸이라는 증거는 없잖아. <laughs> 아이, 근데 구호도 그거 어떡할 거야?
그건 내가 맞죠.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가서 잡아낼 겁니다. 우리 헤라클레스가 어떻게 일궈온 왕국인데 이렇게 무너지진 않죠. 절대로.
죄송합니다.
심수련 어떻게든 찾아와. 시체라도 상관없어.
아시다시피 전 제이킹홀딩스 직원이에요. 회장님께서는 지금 와이프를 찾고 있고요. 직원으로서 회장님이 원하는 걸 알려드리는 게 도리겠죠. 심수연이 지금 누구랑 어디에 있는지
Then you should have contacted Mr. Chu. Why in the world did you come to me?
궁금해서요. 수련 언니 왜 돕는 거죠? 설마 좋아하는 거예요? 파트너 와이프를?
Now, Miss O, why is it necessary for me to explain my personal feelings to someone like you?
이번 사업 로건한테도 중요한 일일 텐데 사적인 감정 때문에 일을 그르칠까 봐 걱정돼서 그래요.
Is it because of Mr. Ju? Because apparently to me, you're the one who seems like you have personal feelings towards him.
뭐라고요?
Now, did you really think that I was gonna go and invest my money without doing any background research on my business partner? Listen, I don't care if you're his employee or his little Juliet, because it seems obvious Mr. Ju's private life seems rather disturbing anyway. So why don't we keep all this nonsense confidential for the benefit of both of us?
당신이 수련 언니를 돕고 있는 이상 우린 당신을 신뢰할 수 없어요. 당신과 심수련의 관계 회장님께 보고하겠어요.
Listen, when this is over, I'm planning to take Suryeon to America with me anyway.
언니가 정말 그렇게 한대요?
I'm convincing her at the moment. Obviously, she can't live with Mr. Ju anymore. But isn't that what you wanted in the first place?
수련 언니가 로건이랑 미국에 간다고? 네.
확인해본다는 건 찾았어? 심수련 조력자.
아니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부탁인데 서둘러줘.
오윤희가 우리 관계를 알았다고요? 어떻게요?
호텔로 들어올 때 본 모양이에요. 일단 입을 막긴 했는데 언제 터뜨릴지 몰라요. 오늘 투자 설명회 때까지라도 잘 버텨줘야 할 텐데.
그 전에 주단태가 알게 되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사회 투표 결과 청하재단 이사장으로 천서진 이사가 선출되었음을 알립니다.
축하합니다.
천서진 이사장님, 정의일보 오송희 기자입니다. 청하예고 입시 비리 관련해서 내부 고발자의 제보가 들어왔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따님의 합격을 위해서 점수를 조작했다는 게 사실입니까?
따님이 입시에서 음이탈하고 중간에 포기하고 시험장을 뛰쳐나갔다는데 이 사실입니까?
학부모들에게 뇌물을 받고
당장 그만 못 떠!
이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교무실까지 싹 다 털렸습니다.
아무 일 아니에요. 잠시 착오가 있는 모양인데 금방 수습될 거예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동요하지 않게 마부장이 자리 잘 지키세요. 너! 놔! 내가 이대로 무너질 것 같아요? 나 청하재단 이사장 천서진이에요.
로건이가 왜 이렇게 늦죠?
다시 한번 연락해봐요.
홍 비서, 지금 시작하지.
연락이 안 돼요. 아까부터 전화가 꺼져 있어요.
전화기가 꺼져 있다뇨, 이렇게 중요한 날에.
일단 투자자들이 불안해하고 있으니까 행사를 진행하는 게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명동 부지 투자 수익률 지표입니다.
은별아, 왜? 은별아.
제이킹 홀딩스 명동 프로젝트 예상 투자 지분은
잠깐만. 왜 그래, 은별아? 괜찮아. 울지 말고 얘기해봐. 어. 어? 알겠어. 아빠가 지금 갈게.
주단태 회장님 되시죠?
아, 네, 맞습니다만 무슨 일이시죠?
당신은 공금 횡령 및 투자 사기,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공금횡령이는 내가 왜 그런 짓을 해요? 난 한 번도 법을 어기고 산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가서 말씀하시죠. 연행해.
당신들 어디서 나왔어? 누구 지시에 움직이는 거야?
로건리의 이름을 팔아서 투자자들에게 거짓 정보를 흘려 투자금을 받은 혐의입니다.
내가 왜 로건리 이름을 팔아요? 그 사람은 내 카지노 사업 파트너라고요. 당장 로건리부터 불러요. 그 사람한테 직접 확인하면 될 거 아니에요?
Were you looking for me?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말도 안 되는 사람 와서 해명 좀 해줘요.
당신 고소한 사람 나예요. 주단태 씨.
뭐라고?
내가 당신을 고소했다고요.